이 좋은 더덕을 이용하여 더덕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더덕에는 당뇨와 고혈압을 예방하는 성분이 풍부하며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비타민과 칼슘도 많이 들어있다. 더덕무침 첫 번째, 더덕을 손질하자. 미지근한 물에 더덕을 불려놓으면 손질하기도 쉬워지고 쓴맛도 줄어드는데 솔을 이용해 문지르면 주름 사이의 흙도 깨끗이 제거된다.
더덕을 손질하실 때는요, 깨끗이 씻어서 미지근한 물에 충분히 불려주세요. 주름 사이에 있는 흙이나 먼지가 잘 빠져나오겠죠? 솔로 깨끗이 씻으신 후에 껍질을 벗기셔서 그 껍질은 말려서 볶아서 드시면 훌륭한 차가 됩니다.
더덕을 손질할 때 가장 어려운 껍질 벗기기는 끓는 물에 데치면 쉽게 해결된다. 더덕을 30초 정도 데쳐 표면만 익힌 다음 재빨리 꺼내 차가운 얼음물에 담가 놓는다. 이렇게 하면 더덕의 신선한 상태가 유지되면서 껍질도 잘 벗겨진다. 더덕의 껍질을 벗길 때는 더덕을 세로로 쥔 후 칼을 이용해 옆으로 돌려가면서 벗기면 수월하다.
보통 간편하게 더덕을 깐 거를 사오시기도 하는데요. 피가 있는 채로 사오신 더덕이 향기도 훨씬 좋고 맛도 좋습니다. 이때 까기가 좀 불편하지만요, 끓는 물에 30초 정도 데치신 후에 얼음물에 넣으면 이렇게 손쉽게 까실 수 있습니다.
껍질까지 까 손질한 더덕은 방망이로 두드려주는데 이때 더덕이 부서지지 않도록 살살 두드려줘야 한다. 잘 두드려 납작하게 펴진 더덕은 무침을 위해 손으로 큼직큼직하게 찢어놓는다. 이제 무침의 맛을 더해줄 양념을 만들 차례. 먼저 배를 강판에 간 다음 준비한 더덕에 충분히 부어주고 된장과 고춧가루도 함께 넣어 손으로 조물조물 버무려준다. 간이 충분히 배어들면 고추장과 마늘, 물엿, 깨를 넣고 골고루 잘 섞어준다.
오늘 더덕무침의 초벌 양념으로 배즙과 고춧가루 또 된장으로 간을 했는데요. 된장의 구수한 맛이 올라오면서 배즙이 촉촉하게 해주는 맛있는 무침이 됩니다.
이제 완성된 무침을 접시에 담아내는데 더덕무침 위에 다진 파를 올리면 완성이다. 고소한 된장과 촉촉한 배즙의 환상조합 더덕무침. 매콤하면서도 달달하고 또 쌉싸래한 맛에 더덕의 좋은 기운이 몸 안 가득 햇살처럼 퍼져나간다.
더덕은 한의학에서 양유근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더덕은 진액을 보충해 폐를 윤택하게 하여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제거하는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또한 산후에 젖이 부족한 산모의 모유를 잘 나오게 한다고 하여 통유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더덕의 사포닌 성분은 기침과 가래를 완화시키는 효능이 있어 요즘과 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때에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더덕의 이눌린 성분은 과다한 콜레스테롤이나 체내 지방 성분을 녹이고 배설하는 효능이 있어 고혈압, 심근경색과 같은 성인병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덕은 주름이 깊게 파이지 않고 잔뿌리가 적은 걸 선택하는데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더덕이 향이 진하다.